씨 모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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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자기소개 좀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배우 송주연입니다. <laughs>
네, 뭐 보면은 과거에 보면 뮤직비디오라든가 많은 그런 출연을 하셨던데 최근에는 어떤 활동하고 계신가요?
제가 조금 오래 쉬었어요.
아, 예.
예, 좀 쉬고 있다가 오랜만에 지금 나온 건데 <laughs> 그래서 그런지 되게 떨리고 <laughs> 어색하고.
어. <laughs> 어떤 분의 계기로 시구를? 예.
저는 그냥 아는 지인 통해서
어.
음.
예, 소개를.
뭐 쉬게 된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?
아니요, 뭐 특별한 이유가 있는 건 아니고요.
네.
그냥 뭐 여러 가지 개인 사정에 의해서 일을
음.
아.
하다가 잠깐 쉬고 다시 이제 시작을 하고 있는 거고요.
음. 앞서 시구 보니까 굉장히 그래도 제가 볼 때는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경필은 단 50점밖에 주지 않으셨어요. 어떻게 본인 시구는 스스로는 만족하셨나요?
<laughs> 좀 짜증. 아니요. 정말 잘하고 싶었는데 막상 정말 몰랐는데 올라가 보니까 되게 떨리더라고요.
예.
그리고 연습한 것만큼 또 되지도 않고.
음. 네.
네.
<laughs> 제가 이제 55점 만점에서 이제 50점을 줬거든요. 예.
<laughs> 만점이
예. 자, 한번 보시죠.
예.
55점이에요.
예. 어떤 점이 아쉬웠는지.
어쩜 저렇게 힘이 없어.
이제 뭐가 아쉬웠냐면요. 예, 힘이 없는 것도 없는 건데 이제 공을 이제 저기서 밀어 던지는 게 조금 아쉬웠었어요.
<laughs>
제가 이제 그래서 말씀을 드린 거였고요.
아니, 여자분이 그럼 밀어 던지지 어떻게 꽂아 던지나요? 어떻게 던져요?
아, 조금 더 이제 챘어야 되는데, 예, 이제 그런 점이 아쉬웠고, 하지만 뭐 전체적인 이 느낌이나 그런 것은 100점이었어요.
예. 챈다고요? 공을? 예.
예.
감사합니다.
예.
어떻게 평상시 야구 좀 좋아하시나요? 어떻습니까?
네, 저는 야구 많이 좋아해요.
어느 팀 응원하세요?
네, 말해도 되나요?
네.
상관없습니다. 예, 프로팀도 있고, 아니 연예인 팀 아니고 프로팀도 상관없고요.
여기 연예인, 프로, 저는 두산.
예. 아, 이분이 누구신지
두산을 좋아하시는구나.
<laughs>
아시나요? 그럼 이분 옆에 계신 분이?
저는 모르죠.
네.
예. 두산 베어스의 어떤 선수를 좋아하세요?
네.
저요? 홍성흔.
홍성흔
아, 홍성흔
<laughs>
선수.
선수.
지금, 예, 그
아.
예.
전에 롯데 있을 때 또 그분 때문에 롯데를 잠깐 응원했다가.
아, 예.
오. 그 혹시 예전에 그 아도니스 팬클럽의 멤버 아니셨나요?
<laughs> 아니요, 그런 건 아니에요.
그렇진 않았나요?
예.
아, 그러셨구나.
네. 자, 오늘 일단은 초반, 그래도 이 어느 쪽의 그런 관계로 지금 나오신 건가요? 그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. 예, 아니요.
아니요, 그런 거 없어요, 저는.
구체 측에. 아, 그렇군요.
예.
한스타,
예, 한스타,
예.
한스타 유니폼으로.
예, 예.
아, 그렇군요.
아, 중립을 지키시는 한스타.
그렇죠.
네.
아, 예.
네.
<laughs>
초반 뭐 이렇게 분위기 보니까 어떻습니까? 여기 연예인 야구 나와서 시구도 해보시고.
생각보다 이제 프로 선수분들이 아니어서, 그냥 이렇게 그냥 저희가 이제 뭐 조기 야구대 뭐
음.
네, 예.
이런 데서 본 것처럼 그럴 줄 알았는데,
음.
네.
그거보다 생각보다 굉장히 다들 잘하시는 것 같고,
오.
좀 무섭네요.
네.
그렇죠.
<laughs> 네,
네.
굉장히 무섭죠.
무서워요.
예,
예.
음.
지금 저기 폴라베어스의 이름을 맡고 있는 뭐 고유진 선수도 가수 고유진 선수잖아요. 근데 유니폼을 입을 때는 다른 모습이에요.
예, 예.
그렇습니다.
예.
그니까요. 다른 연예인분들도 그렇고 막상 이렇게 딱 서니까 진짜 선수분들 같아요.
예.
예, 프로 선수들 못지않은.
그렇죠.
앞선 경기도 보셨어요? 앞선 경기.
아니요, 아까 경기는 제가 잠깐 연습하느라고 못
아, 그렇군요.
네.
봐가지고요. 네.
지금 마운드에 있는 선수도 이 노라조의 조빈 선수잖아요.
그렇죠. 예.
네, 네.
<laughs>
자, 일단은 장은지 선수가 2루까지 또 가면서 도루 실패 <laughs> 이후에 다시 한번 또 출루가 나왔습니다. 이렇게 야구 경기장도 프로 야구 경기장도 많이 가고 예, 직접 네.
네. 네, 네. 며칠 전에도 한번 잠깐 갔다 왔었어요.
예.
두산이랑 삼성이랑 경기하는 그 잠실.
오, 굉장히 관심이 많으시네요.
네. <laughs> 좋아해요.
그러시구나.
그렇군요.
네.
예.
룰은 많이 아세요?
네, 룰 알죠. 룰 아니까 경기장 가겠죠.
오, 그래요? 아니 근데 이제 룰
<laughs> 지금 무시하시는 건 아니시죠?
<laughs>
예.
여성분들이 룰 잘 모르고 어떤
예.
어.
선수를 보고 이제 좋아하는 분들이 많고 기본적인 룰만 아는 분들이 많아요.
아.
안타, 홈런, 아웃 요 정도만 아는 분들이 많은데 관심이 진짜 많으시네요.
아, 네. 네, 재밌죠.
딱 시구 보면 어느 정도 그래도 딱 잘하시는 그 느낌이 있었잖아요. 이경필 위원만 50점 줬지 저희 프로듀서도 그렇고 다 점수를 높게 줬어요.
아, 예, 예.
잘한다고.
<laughs> 아,
예.
넘어가지 마세요.
감사합니다.
저 김태현 캐스터가 이간질 굉장히 잘해요.
<laughs>
<laughs> 예.
어.
자, 원아웃 주자 1루가 됐고요. 자, 일단은 뭐 지금 분위기 자체가 예, 일단은 폴라베어스로 많이 흘러가고 있고요.
약간, 예.
라바가 일단은 기회를 잡았습니다. 자, 추후에 예, 이제 활동을 계속 하셔야 되잖아요. 예, 어떤 활동을 또 생각을 하고 계신가요?
네, 이제 다시
예.
저는 지금 드라마를 새로 이제 시작하는 것들을 조금 준비하고 있거든요.
오, 예.
그래서 조만간 좀 찾아뵙고, 예, 빨리 인사드리고 싶은데 <laughs> 기회가 되겠죠?
네. 네.
네, 좋은 결과 있을 것 같고
<laughs>
네, 네.
이번 시구를 통해서 또 한 번 전성기를 맞았으면 좋겠습니다.
네,
예.
그렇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자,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.
예. 예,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네.
예.
네, 지금까지 앞서서 시구를 했던 배우.